저하고는 같이 대학원 다니면서 공부도 하고 이래가지고 보면은 굉장히 성실하게 공부할 것 같죠.
네.
대학원 강의하는데 조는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조국 선생은 졸기도 하더라고. 그래서 지금 뭐 예전에 제가 어릴 때 사춘기 시절에 굉장히 이렇게 그 깨끗하게 생긴 이성을 보면 저 사람은 과연 화장실을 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처럼 조국 수석을 바라보는 분들이 청와대에 가보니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속이 뒤틀려서 제가 회의할 때마다 가서 난동을 부리고, 특히 이제 머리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하지 말라고 제가 공개석상에서 한 번만 더 하면 내가 도끼로 잘라버리겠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아니 감히 어떻게 우리 조국에게 저런 말을 하다가, 그래도 제가 굉장히 그 욕을 한마디도 안 섞고 제가 표준말로 얘기했거든요. 이거 한 번만 더 하면 잘라버리겠다. 그런 말을 다 듣고서는 아, 저 사람이 굉장히 조국을 배려하는구나 이렇게 나중에는 인정을 하더라고요.